관상을 볼 때는 항상 몸의 비율을 봐야 돼요. 내 몸에 적합한지, 내 몸에 비해서 조금 더 올라와 있는 건지.
음,
근데 또 말해요.
음.
누누이 말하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구분 못하니까 날 보러 와요. <laughs> 이거지.
안녕하세요, 선생님.
냉.
네, 이번에도 우리 여자 시리즈인데요, 선생님.
네네네.
아, 하관.
음.
하관, 이- 여기 턱 이 아랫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우리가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이제 광대 이렇게 하악, 상악 나눠지는 요 관절 부분이 있어요.
어, 음. 네,
여기서부터 이제 볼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여기 광대.
네.
여기부터 요 아래가 살이 이렇게 토실하게 올라 있는 분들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앞이 아니라 옆으로 이렇게 살이 붙으신 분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여자분들이 뭐 안면 윤곽술, 막 지방 흡입술, 어, 뭐 이거 브이라인 막 난리가 나지, 난리가 나죠.
이, 이거 많이 하- 하시잖아요. <laughs> 네, 네.
아, 나 왜 이렇게 얼굴이 넙대대하지? 막 이러는데 넙대대한 거랑 여기 살이 붙어 있는 거 달라요.
아, 음,
여기가 통통하신 여자분들.
음,
이런 분들은 약간 좀 직업적으로 좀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요런 얼굴의 관상을 갖고 있는 분들은 제가 직업 권해드릴 때 보통 몸의 기능을 쓰거나 기술을 배워서 하는 일을 많이 권장드립니다. 손을 보고 물론 수상에 따른 것도 있지만 기본 베이스 얼굴이 그렇다라고 하면 손이 기능에 적합하지 않아도 권장을 많이 드려요.
음, 음. 몸의 기능을 쓰는 일.
음, 몸의 기능을 쓰시거나 혹은 내가 기술을 배워서 쓴다. 그럼 너무 추상적이죠. 뭐냐, 내가 몸의 기능을 쓴다라는 거는 내가 막 그림을 그릴 수도 있어요.
음. 아, 그것도 몸의 기능으로.
네, 내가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노래를 할 수도 있어요.
음. 아, 그쵸, 몸의 기능.
어, 뭔가 내가 그에 따른 그 작업을 할 수도 있고, 아예 대놓고서 우리 솔-, 솔직히 기술이라고 하면 뭐 미용 기술부터 시작해서 많잖아요.
어, 음, 네.
이런 기술들을 쓰실 수도 있어요. 음, 여자분인데도 뭐 정비하고 수리하고 막 이런 걸 하실 수도 있고, 내 몸의 기능이니까 내가 뭐 필라테스라든지 피티 강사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것도 뭐 수영 강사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기능을 자기 몸에 있는 기능을 활용해서 쓰실 수도 있으세요.
오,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직업도 몸에 기능이 있는 거를 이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어, 좋다.
그래서 아, 내가 사무직을 하고 있는데 직업을 조금 바꿔보고 싶다 라고 할 때 거울 앞으로 있는지 없는지 꽤나 잘할 수 있어요.
음, 음, 어,
이 잘한다는 기준은 내가 이걸 해서 막 top tier의 자리에 올라가고 막 이걸 엄청 성공하고 그게 아니라 원래 하시는 그냥 일반적인 사무직보다 확실히 돈을 좀 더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오, 수익과도 직결되네요.
음. 그죠? 어떤 직업이 나랑 잘 맞는다는 거는 내가 그 직업을 함으로 해서 돈을 더 번다는 소리니까 돈을 더 벌 수 있다라는 거지.
음,
그거 해갖고 막 내가 엄청 막 최고가 되고 그럼 여기 통통한 사람 다 최고게? 그거는 아니고요.
음,
일반적인 직업에 비해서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 조금 더 잘한다.
음,
그리고 내가 그 기능에 충분히 익숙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그 기능을 하는 나를 보고 와줘요.
음.
그 상태에서는.
아,
음. 그래서 이분들은 볼이 이렇게 통통하신 분들은 오히려 뭐 외적으로 보여주고 사람들한테 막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딱 빼고 그냥 직업적으로만 봤을 때 본인이 직업 갖고 고민하신다고 하면 몸의 기능이나 내가 어떤 기술을 배워서 쓰시는 걸 하셔야 돼요.
음.
음, 근데 가끔 뭐 어떤 분들이 그래요.
음.
어, 그럼 컴퓨터 기술을 배워서 무슨 컴퓨터 기술이야. 그건 공부지. <laughs>
아, 그러니까 좀 명확하게 좀 분리할 필요는 있겠네요.
몸, 몸을 써야 돼요.
몸.
이렇게든 저렇게든. 몸을 써야 돼요.
음. 선생님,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볼에 살이 없잖아요.
네네네.
근데 볼에 살이 쪘네요.
음.
그러면은 아, 여, 여자라 생각하고 어, 예, 볼이 살이 없는데 볼이 살 쪘어요.
남자랑은 달라. 어, 여자라 생각하고.
그러면은 좀 더 몸 쓰는 기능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살이 쪘다고 해서 기능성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랐는데 여기가 통통하신 분도 있어.
음,
보통 체형인데 내 몸 비율 대비 통통하신 분이 있어요.
네.
즉 관상을 볼 때는 항상 몸의 비율을 봐야 돼요. 내 몸에 적합한지 내 몸에 비해서 조금 더 올라와 있는 건지.
음,
근데 또 말해요.
음,
누누이 말하지. 그거를 여러분들이 구분 못하니까 날 보러 와요.
와우.
<laughs> 이거지. 날 보러 오는 거지. 어, 구분을 못 하잖아요.
어, 음,
나는 임상이 많잖아. 샘플이 많잖아요.
엄청나시죠.
거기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게 있죠. 그러니까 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리까리 모르시는 것도 있고, 뭐 그럴 때 오셔도 되고 안 와도 상관없고.
음, 음. 근데 이런 직업 하나만 잘 잡아도 인생이 이분들한테는 적합하게 흘러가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나 몸 체격 보통인데 내 몸 대비해서 나 여기 너무 여기가 좀 탱탱한데 앞에도 아니고 옆에 이렇게 좀 약간 좀 볼록하니 개구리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업 바꾸고 싶을 때 전업, 이직은 그냥 직장 바꾸는 거죠.
음, 음, 음,
전업은 업을 바꿔버리는 거거든요.
음,
그럴 때는 내가 지금 기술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면 기술을 쓰는 쪽, 기술을 하고 있는데 조금 결과가 안 좋다면 기능을 사용, 사용하시는 쪽, 기능 개발, 어, 그쪽에 있는데 좀 안 맞는다면 다른 종류의 기능과 기술이 맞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럼 예를 들어 근데 나이가 뭐 오십 대 여성분이에요.
음. 도배 배워도 돼요.
아, 아, 네네네네.
운전직 해도 돼요.
아, 역시 임상.
음, 할 거 많아요.
샘플, 샘플이 역시 진짜 많으시네요.
네, 할 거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